요렇게 쓱싹 요렇게 올라오는 동작이 우리가 누워서 윗몸 일으키기 하는 거랑 똑같은 효과가 있는 여기 배 운동이에요. 우리가 지금은 누워서 저도 윗몸 일으키기 하는 거 힘들거든요. 근데 요렇게 숙였다가 천천히 천천히 올라오고 하면 요거 근력 운동이에요. 얘도. 자, 바르게 앉아볼게요. 허리를 펴고 코로 마시고 입으로 항상 뱉으세요. 길게 코로 마시고. 자, 우리 요 손을 배에다 갖다 대볼게요. 자, 배가 커다란 풍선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풍선에다 바람을 넣으세요. 코로 마시고 배가 빵빵. 자, 풍선을 빼, 바람 빼세요. 천천히 호흡에 집중하세요. 코로 마시고 배가 마지막 한 번 더 코로 마시고. 자, 자, 손은 요렇게 내리고. 자, 어깨 안 따라가게. 자, 그대로 오른쪽 보세요. 턱 당기고 목 운동할 거예요. 정면. 자, 왼쪽 보세요. 하나, 둘. 자, 정면. 한 번만 더. 오른쪽. 자, 이렇게 하면서 여기 있는 목 운동. 자, 정면 반대. 정면. 자, 살짝 바닥 보세요. 바닥 보면서 뒷목을 살짝 늘려주고 정면 보시고 살짝 어금니 안 깨무시고 위로. 자, 앞에 목 늘리시고 정면. 다시 한번 바닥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정면. 위로. 후. 아주 잘했어요. 어깨 한번 으쓱 해볼까요? 으쓱. 후. 툭 떨구고. 후. 한 번 더. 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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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자, 어깨 손. 자, 우리 어깨 한번 천천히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어깨 관절 기름칠. 후. 반대로도 돌려볼게요. 뒤야, 뒤야, 뒤야. 자, 마지막 뒤야. 자, 요 손 앞으로 주세요. 자, 주먹. 보자기 쫙. 주먹 쥐고. 보자기 펴고. 주먹. 보자기. 주먹. 보자기. 자, 살짝 뒤집어서 끄덕끄덕 주먹 쥐고 끄덕끄덕 손목 운동. 자, 바깥으로 돌려볼게요. 손목 관절도 운동.
자, 얼음 안으로도 돌려볼게요. 자, 이번엔 손끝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혈액순환 탁탁탁. 자, 손을 털 때 어떻게 탁! 탁! 물기를 털듯이, 그쵸? 이래야 손끝까지 자극이 가요. 탁탁탁. 잘하셨어요. 다시 한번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깍지 껴서 앞으로 쭉. 자, 어깨나 팔 아프시면 올리지 마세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잘하셨어요. 자, 자, 하체 운동도 조금 더 할게요. 자, 코로 한 번 더 마시고 입으로 후. 호흡을 항상 길게. 자, 우리 뒤꿈치 들고 쾅. 자, 뒤꿈치를 들었을 때 우리 종아리에 힘이 가죠. 종아리 근육 운동이에요. 다시 한번 들어 들어 확 내리고. 자, 들었다가 내리고. 여기 종아리 만져보면 종아리가 움직이죠? 이 종아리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 발끝까지 가는 혈액이 심장까지 가는 거를 도와주는 애가 이 종아리 근육이에요. 그래서 이 종아리의 근육을 키우면 혈액순환이 더 펌프가 더 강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육이 빠지면 얘가 힘이 없어. 근육이 세면. 그래서 그쵸? 요렇게 해서 요렇게 들었다가 놓고 집에서 식탁 의자나 요렇게 잡고 서서 하면 더 힘이 더 가겠죠? 더. 자, 지금 우리가 앉아서 살짝 들었다 내고, 내리고 살짝 들어서 내리고. 자, 이번에는 다리를 하나 뻥 차보세요. 자, 허벅지 힘이 들어가고 배에 힘이 들어가요. 조금 버틸게요. 후 내리고 반대도. 자, 쭉. 내게 못 오시나 길이 멀어 못 오나. 내리고 한 번 더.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우리가 평상시에 이렇게 안, 하진 않잖아요. 자, 잠깐이라도 해볼게요. 자, 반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내 사랑 곤다비 사랑 후. 잘했어요. 자, 요번엔 무릎을 들 거예요. 살짝 들어서 꼭 손에 닿지 않아도 돼요. 하나, 둘, 후. 다시 한번 버텨볼게요. 둘, 하나, 둘. 따라라라라라. 후. 한 번 더. 들고 무릎. 하나, 둘, 하나, 둘. 후. 마지막 한 번 더. 하나, 둘. 날아가고파. 자, 후. 자, 좀 걸을 거예요. 제자리에서 걷지만 운동 효과는 더 있습니다. 똑같이 있어요. 무릎을 들어야 돼. 후, 후, 후. 조금만 더. 산이 깊어 내게 못 오시나. 자, 이제 꽃구경도 가셔야 되니까 운동하셔야 돼요. 자, 손 딱 펴고 잼잼 하면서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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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좋아요. 잼, 잼. 그 마음은. 자, 하나씩 잼. 주먹, 보자기, 바꿔, 바꿔. 그죠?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시, 잘하셨어요. 박수도 치면서 잘했어요. 좋아요. 조금 걷는 건 계속 당신의 그 마음을. 자, 조금만 더. 노래 끝날 때까지 따라와줘요. 내 사랑 꽃나비 사랑. 자, 잘하셨어요. 제기 좀 칠게요. 자, 톡톡톡톡. 한 번 더. 두 번. 자, 반대. 탁탁탁탁. 잘하셨어요. 요건 고관절 운동. 탁탁탁탁탁. 잘하셨어요. 자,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자, 우리가 뇌 좋은 또 뇌신경 자극을 할 건데, 자, 어금니를 앙. 이게 깨무는 운동도 여기 뇌 자극이 가거든요. 자, 손 딱 펴시고, 자, 주먹, 뽀, 주먹, 이제 주먹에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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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앙, 주먹에 앙, 앙, 깨무는 거예요. 앙, 아, 어금니를 깨무세요. 앙, 아, 한 손 주먹 이제 앙 안 하셔도 돼요. 하나, 둘, 바꿔, 바꿔. 한 손 주먹, 한 손 보자기. 이렇게. 하나, 어우, 잘하신다. 잘하고 계셔요. 이지. 자, 우리 피아노 좀 쳐볼게요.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소지, 소지, 다, 다섯 손가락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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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피아노, 쾅, 쾅. 자, 떼고 도레미파, 도레미파 솔라시도, 도레미파. 이거 손가락 움직여. 도레미파 솔라시도 손가락. 천천히 후, 반대로 후. 자, 북도 쳐볼게요. 쭉 가슴 열고 안으로 쾅 쉬고 계셔. 쾅, 후. 눈 감고 호흡만 하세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호흡만 하세요. 자, 만세. 자, 뒤로 쭉. 하나, 둘, 셋, 넷. 등을 조이는 거예요. 만세. 자, 하나, 둘, 셋, 넷. 지금 하지 마시고. 자, 위로. 자, 한 손씩 왔다 갔다. 이게 안으로, 안으로. 환상의 해피엔드 꽃가나비지. 자, 손허리 해서, 자, 아까 찼지요. 자, 발등을 밀어요. 자, 뒤꿈치, 그쵸? 발등. 한 번 더. 하나, 둘, 발등. 하나, 둘, 발등. 왔다 갔다 왔다. 어우, 잘하셨어요. 내리고 반대. 삐뻥 차고. 발등, 뒤꿈치, 발등, 뒤꿈치. 왔다 갔다. 한 번 더. 당신이 좋아. 자, 다, 두, 두 다리 들어서 박수. 잘했다고. 박수, 박수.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어우, 잘하셨어요. 다리 내리시고 박수 좀. 자, 노래 좀 불러볼게요. 비가 와도 좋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한 번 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풍님이 좋아. 풍님 최고. <laughs> 잘하셨어요.
이거 따라해요.
자, 박수, 건강 박수 좀 칠게요. 자, 오리 시금치 시금치 말씀하신 거예요. 개구리 <laughs> 개구리 뒷다리 오리 이렇게 하면서 이 입꼬리 올리는 운동한 거예요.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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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디야. 자, 주먹 박수는 머리 어깨 통증 완화에 좋아요. 헛둘 주먹을 져서 쾅쾅쾅쾅쾅쾅쾅쾅. 진또배기. 입꼬리 어디로 갔어요? 진또배기. 자, 옆으로 텅텅텅 텅텅텅 소화 잘 되셔요. 합곡혈을 자극해요. 따라라. 뒤집어. 헛둘. 진또배기 진또배기. 자, 손 펴서 손가락 좋아요. 신장 튼튼 탁탁탁.
오리 세 마리 탁배안
어야 후후. 합장 박수. 아까 우리 발바닥을 자극했지요? 이제 손바닥 자극하는 거예요. 자, 손바닥 주먹.
빈속에게
허여허 허야디야. 대장 튼튼 신장 튼튼 반대로 후 후 후 후. 일 년 내내 조금 더 해볼게요. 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 해서 손바닥을 자극해요. 반대도 콕콕콕콕콕콕콕콕. 아, 자, 손등은 척추 허리에 좋습니다. 살살 살살살 자극해줘도 척추 허리 통증 완화. 반대. 팔 너무 무리하신 거 아니야? 팔이 아파.
힘줄 끊어져가지고 수술하려고 그러는데 아직 수술 날짜가 안 잡혀.
어, 하지 마셔. 어, 안 잡혔어요. 쓰지 마셔. 무리하지 마세요. 자, 이번에는 자, 계란 하나 이렇게 쥐었다 생각하고, 그쵸, 봉오리 박수, 뽁뽁이리 박수. 요거는 중풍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박수예요. 헛둘, 헛둘, 헛둘. 진또배기. 자, 손끝은 눈과 코에 좋습니다. 손톱으로 콕콕콕콕 눌러주세요. 헛둘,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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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쑤, 자, 손톱으로 손끝 살짝 눌러주세요. 그쵸? 손끝을 꾹 자극 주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도 갑니다. 손끝 자극하기 꾹 눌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톡톡톡톡톡. 손끝이 저리시잖아요. 여기 말초신경 끝까지 자극해줬어. 자, 주먹 뽀. 자, 깍지 껴볼게요. 깍지 껴서 꾹꾹꾹 손 마디마디 좀 눌러주시고 꾹꾹꾹 했죠? 자, 지금 요렇게 한번 보세요. 왼손이 올라와 있는지 오른손이 올라와 있는지 다 달라요. 왼손 오른손 달라요. 자, 이제 지금 이제 어, 왼손이 있으신 분은 오른손으로 바꿔서 끼세요. 그럼 약간 불편하실 거예요. 평상시에 안, 안 하던 거라 그냥 손만 이렇게 바꾸는 게 아니라 전체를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또 그 상, 그치요? 맞아요. 그러면 조금 불편하죠? 아까 왼손이 위에 있으신 분은 지금 오른손이 위에 있어야 돼요. 자, 그 상태에서 또 조금 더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살짝 펴고. 자, 주먹, 보자기 쫙 펴고. 주먹, 보자기 펴고. 자, 우리 엄지 이렇게 두 개 접으면서 하나, 둘, 셋, 넷 숫자 셀 거예요. 숫자 세면서 접는 거예요. 자, 하나입니다. 준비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크게 하나, 둘,
일곱, 여덟, 아홉, 열.
어우, 잘하셨어. 그럼 이제 거꾸로도 해봐야죠. 자, 두 개 접으면서 열입니다. 열. 이렇게 쫙 펴. 열, 아홉. 자, 소리 내세요. 준비 시작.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여덟, 다섯, 여섯.
다 같이. <laughs> 여기 다섯 분 합창하셔야지. <laughs> 잘하시는데, 자, 다시 쫙. 우리가 거꾸로는 잘 안 세봐서 이제 머리를 사용하시는 뇌체조 운동하는 거인지, 자, 같이 호흡을 한다는 그러죠? 같이 맞춰서 열, 아홉 이렇게 할게요. 준비 시작. 열, 아홉, 천천히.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laughs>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자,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소지예요. 자, 어, 애지라고도 하는데 소지라고 할게요. 자, 이번에는 손가락 이름을 말하면서 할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집중해서 내 손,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소지, 소지, 약지, 중지, 검지, 엄지 이렇게 해볼게요. 준비 시작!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소,
검지, 중지, 약지,
소지, 소지, 약지, 중지, 검지,
또 소, 약. 중지, 검, 엄지. 그쵸? 안 해봐갖고 잘 안 되죠? 자, 탁, 탁, 탁. 자, 아까 주먹보, 주먹보 했으니까 요거 너무 잘하셨어. 오늘, 그쵸? 자, 다리를 좀 써볼게요. 주먹보, 주먹보를 하는데 다리도 쓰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자, 한 손은 주먹, 한 손 보자기. 하나, 둘, 바꿔. 하나, 그쵸? 둘, 그거 천천히 하셔도 돼요. 둘, 어, 하나, 둘, 여기 나와. 자, 우리 요거 하면서 산토끼 부를 겁니다. 준비, 시작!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좌뇌우에서 내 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잘했어요. 다다다다다다. 아싸! 짜자짜짜짜짜. 짜자자자자자자. 우후. 짜자짜짜짜짜라라라라. 야야야 하면서 노래도 야야 야야 잼잼 내 나이가 어때서. 하트 사랑해요. 사랑해. 팔 올리지 마셔요. 팔 하지 마세요. 노래만 불러. 들으셔. 마음은 마음은 하나, 손가락 하나, 느낌 느낌도 하나요. 그대 손 그대만이 정말 어깨 내 사랑인데. 노래만 부르세요. 눈물이 눈물이 나네요. 잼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사랑하기 딱 저기 저거 하둘 하둘. 손 좀 돌릴게요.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거울 좀 볼까요? 어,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세월아 비켜라. 잼잼 내 나이가 어때서. 작은 하트 만들어볼까? 사랑하기 딱 팔도 허둘 허둘 랄랄랄라 쓰레기통 미워요. 아싸 아싸. 자, 우리 아, 에, 이, 오, 우 하면서 얼굴 근육을 쓰면서 뇌신경 자극해 볼게요. 자, 아, 아, 좋아요.
아, 아, 에, 이, 오, 우.
에, 이, 이, 오, 우. 한 번 더 시작. 아, 에, 이, 오, 우.
아, 에,
잘했어요. 이번에 혀로 볼 안쪽을 밀게요. 자, 이렇게 밀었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혀 자극할게요. 자, 혀로, 혀로 잇몸을 이렇게 훑어주세요. 음, 마사지.
천천히. 근데 이번에는 자, 혀운동. 자, 리을 발음 좀 할게요. 라라라. 아까 위로 하면서 리을 발음을 좀 했어요. 라라라 세 번 말씀할게요. 시작. 라라라. 라라고 말할 때 이제 나처럼 얘기해. 나. 이게 혀를 안 써. 나. 나가 아니라 라예요. 혀를 이렇게 말아서 라, 라 이렇게 쓰는. 어, 그쵸. 라, 라, 라면 할 때 라. 세 번 시작. 라, 라, 라 하면서 혀를 써주는 운동 다시 시작. 라, 라, 라. 잘하셨어요. 이번에 입술을 부딪히는 소리. 양파 할 때 파, 파, 파 세 번 시작. 파, 파, 파. 그쵸? 입술이 부딪혀야 나는 소리예요. 시작. 파, 파, 파. 이번엔 목에서 나는 소리. 카, 카, 카. 시작.
카, 카,
카, 카. 다시 시작.
카, 카, 카.
어, 그쵸. 잘하셨어요.